안녕하세요. 김도전티비의 김도전입니다. 요즘 들어 제가 운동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머슬업 훈련을 계속하다가 왼쪽 어깨 관절을 좀 다쳤습니다. 위를, 손을 머리 위로 쭉 뻗을 때 그때 뻐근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또 요새 달리기도 좀 못 올리고 있죠. 한 십칠 킬로미터 도전한 다음 십팔 킬로미터 도전할 때 여기 왼쪽 좌측에 바깥쪽에 약간의 통증을 느꼈습니다. 이거는 뭐 장경인대염이라고 하는데 앞으로는 좀 장경인대 쪽 스트레칭과 그리고 또 중둔근 강화 운동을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깨는 스트레칭을 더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상에 대해서, 부상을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 부상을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됩니다. 가장 좋은 것은 부상 없이 계속 발전하는 것이겠다만 퍼포먼스에 욕심을 내고 목표를 향해 과한 운동을 하다 보면 결국 다칠 때가 있습니다. 욕심과 성장 사이에서 줄을 타고 있고요. 근육의 적당한 상처와 부상 사이에서 줄을 타고 있습니다. 그 줄을 타다 보면 가끔 미끄러질 때가 있죠. 부상이 없으면 좋지만 언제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건 그 부상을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일 것입니다. 부상을 당했다고 재수없다고 치부하거나 우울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순간들로, 순간적으로 드는 감정들은 어쩔 수 없겠죠. 그래도 그 감정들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왜 부상을 당했을까에 대한 고찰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상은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입니다. 당신의 몸은 견딜 수 없는 한계를 넘은 상태입니다. 조금은 쉬시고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주세요. 회복하는 시간 동안 다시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부상은 운동하면서 잘못된 자세에 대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자세는 인체공학적으로 맞지 않았을 경우가 많습니다. 무게중심이 맞지 않거나 당신의 근육이나 관절이 가동성이 부족한데 그걸 그대로 그냥 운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스트레칭과 훈련이, 강화 훈련, 근육 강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그리고 그 부상 속에서 이런 것들을 배운다면 당신이 다시 회복되고 다시 운동을 했을 때 예전보다 더 강하고 더 지혜로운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니체의 말이 떠올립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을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
형제들이여, 차라리 건강한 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어라. 그것이 더욱 정직하며 보다 순수한 소리다. 건강한 몸, 완전하고 반듯한 몸은 정직하고 더욱 순수하게 말한다. 바로 이 몸이 대지의 뜻을 전해준다. 라고 합니다. 저도 하프마라톤 훈련, 또 머슬업 훈련을 하다가 다쳤는데 저도 많이 배우고 공부해서 예전보다 더 강해진 사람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인 자전거 여행을 준비하고 있으니 그 관련 영상들도 재밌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